제 의견을 좀 드리면 저는 김희원 실장님 의견에 동의하는 부분은 그 당시 언론이 파서 알아낼 수 있었을 것은 아닐 가능성이 대단히 높아요.
예. 예.
왜냐하면 고위에 있는 정말 뭐 이른바 자기들 말로는 고도의 정치적 행위를 하는 그런 집단이 뭔가 꾸미고 있었겠죠. 이거를 현재와 같이 뚫고 들어갈 수 없는 언론이 알아내기란 대단히 어려웠을 거라고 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게 설마의 문제로만 그칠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 게요. 체계적 편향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게 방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징후들이 있었잖아요.
후보자, 최근 이진우 수방사령관, 각종근 특전사령관, 여인형 방첩사령관을 한남동 공관으로 불렀죠. 출입 기록을 남기지 않으려고 입구에서 경호처 직원의 안내로 불러들여서 무슨 얘기했습니까? 계엄 이야기 안 했습니까?
이런 어떤 사실이 아닌 것을 가지고 거짓 선동하고 정치 선동하는 자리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사실이 아니라는 겁니까?
김용현 후보자를 국방장관에 갑자기 임명하려는 것과 대통령의 반국가 세력 발언은 김건희 여사의 감옥행을 막기 위한 계엄 준비 작전이다. 이것도 말이 안 되는 정치 공세라고 생각하시는 게 당연하겠죠?
동의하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이 징후는 두 가지 방식으로 풀었어야 되거든요. 하나는 탐사보도가 필요했습니다. 탐사보도가 상당히 진척됐다면 저는 상당한 경고 효과가 있었을 거라고 봐요.
예.
두 번째로는 민주당 비판에 올인했거든요. 대다수 언론은. 왜 또 음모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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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또 저거. 어? 지금 계속해서 저기 대통령과 정부를 공격하더니 이제는 근거도 없이 가져와가지고 하고 있다. 나름대로 정부 접근성을 가지고 있는 야당의 나름의 비판에 대해서 왜 또, 또, 또라고 했을까?
예.
저건 이건 명백한 정파적 편향이 작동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이 정파적 편향이 결합돼서 저는 나타난 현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